안녕하십니까. 십칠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과거 시제 연습을 하겠습니다. 당신은 어젯밤에 당신의 사무실을 몇 시에 떠났습니까? 과거입니다. 자, 몇 시에? 자, 이 세 개 먼저 해볼까요? 의문사. 과거입니다. 주어는 뭐죠? 의문사는 뭐가 있습니까? 몇 시에? 과거 질문. 당신은 주어죠. 그 다음에 동사는 뭐예요? 맨 끝에 질문도 마찬가지라서 떠났습니까? 조동사의 과거가 있으니까 떠나다 뭐죠? Leave. 이때 leave 길게, 길게 발음해야 됩니다. 자, 살다 live죠. 단음이고 이거는 장음입니다. Leave. 자, 그럼 당신의 사무실을, 당신의 사무실이란 이름이죠. 떠나다 당신의 사무실. Your office. 어젯밤에 last night. 다음이요. 나는 나의 사무실을 아홉 시경에 떠났습니다. 나는, 네. 그 다음에 맨 끝에 동사, 자, 떠나다의 과거 left죠. 떠나다. 그 다음에 나의 사무실, my office. 떠나다 나의 사무실. 떠나다 나의 사무실. 네. 아홉 시경에, 자, 아홉 시경에 at about nine o'clock인데 about 대신에 단어를 바꿔봤습니다. At around. 발음 똑같죠? At about처럼 어는 앞으로 뺏겨서 at around nine o'clock. 다음 갑니다. 나는 어제 그들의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나는, 자, 나는 맨 끝에 동사. 자, 방문했습니다. 과거입니다. 방문하다의 과거. 자, visited. 자, ed를 붙였습니다. visit에 visit. visited. 요 t가 모음과 모음사니까 visited. 자, 그들의 사무실, 방문하다 그들의 사무실. Their office. 어제, yesterday.
자, I visited their office. 자, 발음 their 기능어니까 I visit. 자, 이거 their하고 혀를 무는 their하고, 자, 이거는 반드시 혀를 물어야 됩니다. Their. 그러면서 유사한 자음이기 때문에 자, visited their office. 자, 유사 자음이죠. 다음이요. 당신은 점심으로 무엇을 먹었습니까? 자, 점심으로, 점심을 목적으로. 자, 그때는 뭘 써야 돼요? 부사구 목적 있죠? 뭘 쓰죠? 자, 명사일 때는 뭘 붙인다? For, 목적. For lunch. 목적어하고 목적어 틀립니다. 점심을 목적으로. 음? 당신은 무엇을 먹었습니까? 무엇을? 뭐예요? 자, 무엇을 먹었습니까? 당신은 먹다, have. 앞에 과거, 조동사 과거 있으니까. 다음이요. 나는 불고기와 김치를 먹었습니다. 자, 나는, 나는. 자, 맨 끝에 먹었습니다. 먹다가 아니라 과거입니다. 먹다의 과거 뭐예요? 먹다는 두 가지, 두 가지가 있죠. eat 또는 have. Have의 과거가 나왔군요. Had. 불고기, 김, 먹다 불고기 김치. 네, 이러면 되겠죠. 불고기 and 김치. 다음이요. 당신은 점심을 잘 먹었습니까? 네, 잘 먹었습니다. 자, 우리 잘 먹다는 표현은 어떤 게 좋을까요? 자, 점심을 즐겼다 한번 해볼까요? 아, 잘 즐겼습니까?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즐겼습니까? 질문이니까 과거로 해야겠죠. 되죠? 자, 점심을 즐겼습니까? 해볼까요? 즐겼습니까? 뭐예요? 즐기다? Enjoy, 점심, lunch. 자, 이런 표현이 가능하겠죠? 예, 그렇습니다. Yes, I did. 다음이요. 나는 거기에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는, 자, 가기를 원하지 않았다 해보겠습니다. 원하지 않았다. 부정과거는 뭐예요? 원하지 않았다. Didn't want. 거기에 가고 싶지 않았다. 거기에 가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해볼까요? 거기에 가는 거. 가는 것. 뭐예요? 가는 것을 가다나, 가다. 가다는 동사를 목적으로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가다. 동작을 목적으로 하면 부, 부정사. 두고 거기에 there 하면 되겠죠. I didn't wanna go there. 거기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다음이요. 당신은 왜 나의 사무실을 들르지 않았습니까?
자, 자, 이 세 개 먼저 해보시죠. 세 개. 의문사, 조동사, 주어. 뭐예요? 왜? 왜가 있어요? 부정 질문 뭐예요? 부정이면서도 과거입니다. 들리지 않았습니까? 자, 뭐예요? 당신은 이 세 개를 해보시죠. 자, 합니까는 do, 하지 않습니까? don't. 했습니까는 did, 하지 않았습니까는 뭐예요? 자, why didn't you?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과거 나왔으니까 들르다? 들르다는 본동사 나오면 되죠. 들르다 뭐예요? Drop. 나 사무실에 in my office. 자, drop in은 잠시 들리다 그런 뜻입니다. 잠시 들리다. Drop in my office. 왜 잠시 나 사무실을 들르지 않느냐. 다음이요. 당신은 삼성에서 언제 일하기 시작했어요? 아, 자, 자, 이 세 개 먼저 해보세요. 뭐예요? 언제? 과거 질문. 주어는 뭐예요? 세 개? 예. When did you? 그 다음 뭐예요? 자, 과거는, 과거 조동사 나왔으니까 본동사 시작했어요. 시작하다 뭐예요? Start. 일하기 시작했어요. 시작하다는 무엇을 시작하다는 말이 있어야겠죠. 타동사죠. 뭐를 시작해요? 일하기를. 자, 우리말에는 일하기 이렇게 구어체로 표현했습니다만은 이제 구어체도 항상 영어식 코드로 맞춰야 됩니다. 자, 일하기를, 일하다, 일하기를 어떻게 해야 돼요? To work. 자, 삼성에서 어떻게 해요? 장소. 삼성. 근데 특히 이런 발음은 확실히 삼성 이렇게 됩니다. 거의 미국식 발음들은. 자, start. 자, start는 어쩌다고 그랬어요? 목적어를 부정사를 목적으로 하기도 하고 동명사, 부정사를 목적으로 하기도 하고 동명사를 목적으로 한다 그랬습니다. Start to work 또는 start working 할 수도 있죠. 다음이요. 나는 오 년 전에 거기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자, 나는 자, 맨 끝에 시작했어요. 과거네요. 자, start의 과거는 뭐예요? 자, started. 자, T가 또 아, 앞에 star 모음과 모음 소양이 있네요. 그래서 리을 가까이 발음이 될 수 있죠. I started. 일하기를 to work. 거기에서 there. 오 년 전에 장소, 그 다음에 시간. 장소, 방법, 시간. Five years ago.
다음이요. 당신은 당신은 리포트를 쓰는 것을 몇 시에 마쳤습니까? 예. 자, 이 세 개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몇 시에? 과거 질문, 주어. 예. What time did you? 자, 맨 끝에가 뭐예요? 동사. 자, 앞에 조동사 과거가 나왔으니까 본동사. 마치다. Finish. 목적어는 뭐예요? 무엇을 마치는 거예요? 당신의 리포트를 쓰는 것을. 당신의 리포트를 쓰는 거. 자, 당신의 리포트를 쓰다. 그래도 영어는 어쩌다? 뭐뭐하다, 뭐뭐를 난다고 그랬어요. 쓰다, 뭐예요? 쓰다, 당신의 리포트. 그래야 당신의 리포트를 쓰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영어식은 뭐예요? 쓰다, 당신의 리포트. 꼭 그 염두에 둬야 됩니다. 동사, 뭐뭐하다, 뭐뭐를. 동사, 목적어. 자, 그럼 어떻게? 당신 리포트를 쓰는 것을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동사하고 목적어 있을 때 부정사를 하려면 어디 앞에? 동사 앞에다 to를 붙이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는 뭐예요? 자, finish라는 거는 뭐를 써요? 부정사를 목적으로 해요? 동명사를 목적으로 해요? 자, 이때는 to가 아니라 뭐다? 동명사를 목적으로 한다고 전 시간에 배웠죠. 그러니까 자, 이 특별한 동사들은 to가 아니라 뭐다? 동명사. 근데 그래서 어떻게 해요? Writing. To write 아니라 writing. Your report. 아시겠죠? 네. 나는 아홉 시경에 나의 리포트 쓰는 것을 마쳤습니다. 네, 마쳤습니다. 뭐 우리 다 이건 할 수 있습니다. Finished. 과거입니다. 자, 아, ed를 붙이는데 다시 s라든가 she 발음은 자, T, T 발음 됩니다. Finished. 뭐를? 나의 리포트를 쓰는 것을. 쓰는 것을 뭐 이걸 어때요? Writing my report. 쓰는 것을 아홉 시경에 자, 아홉 시경에 at around nine o'clock. 다음 합니다. 당신은 어디에서 일했습니까? 예. 이와 같이 간단한 문장도 우리가 연습을 하지 않으면은 영어를 보면 알지만 말로 안 되죠. 그래서 이런 영어의 이 영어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이고 간단한 표현을 얼마나 정확하고 유창하게 하느냐 하는 것이 그 사람이 회화를 할 수 있는 길로 접어드는 것입니다. 아, 어떤 사람들은 아 이런 거 뭐 다 할 줄 아는데 하지만은 말로 표현하라 하면 연습하지 않는 사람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 표현 연습을 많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자, 이 세 개부터 먼저 하세요.
자, 육가원칙 뭐였어요? 육가원칙 있죠? 과거죠? 주어죠? 자, 세 개부터 먼저. 자, where did you? Where is you? 자, 일했습니까? 앞에 과거 조동사 나왔으니까 일하다 work. 다음이요. 나는 삼성에서 일했습니다. 자, 나는 자, 자 일했습니다. 맨 끝에 일했습니다. 과거 worked. 자, 일반적으로 다 ed를 붙이면 되죠. 발음은 K 다음에 D는 T, worked. 삼, 장소 삼성에서 삼성. 다음이요. 당신은 언제 직장에서 퇴직했습니까? 자, 자, 세 개 해보시죠. 육가원칙 뭐예요? 언제? 과거 질문. 주어는? 자, 그래서 when did you? 퇴직하다? 퇴직했습니까? 현재란 본동사 쓰면 되죠. Retire. 직장에서 from your work. 직장으로부터. 자, 언제 은퇴했습니까? 네. 나는 약 십 년 전에 퇴직했습니다. 나는 자, 과거 퇴직했습니다. 과거로 retire. 자, 이로 끝나서 D만 붙이면 되죠. retire. 시간은 뒤로 약 십 년 전에 about ten years ago. 다음이요. 당신은 무슨 부서에서 일했습니까? 자, 질문. 자, 질문이죠. 자, 육가원칙, 어, 야, 네네, 있군요. 네. 과거네요. 주어. 이 세 개 한번 해보시죠. 자, 그런데 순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당신은 일했습니까? 먼저 해볼까요? 과거. 자, did you work? 무슨 부서에서, 어디 어디에서? in이죠. 어느 부서에서. 자, 무슨 부서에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in 다음에 나와야겠죠. in 다음에. 자, which department? 무슨 부서? 무슨, 여기에 사실 in which department 나와야 되는데, 자, 의문사와 관련된 식구들이라 다 앞으로 갔습니다. 무슨 부서? Which department? 에서 장소죠. 장소. 네. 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나는 회계부에서 일했습니다.
예. 자, 나는 뭐예요? 자, 과거 work의 과거는 뭐예요? 이디만 붙이면 되죠. 과거. 자, worked. K 다음에는 T로 worked. 회계부에서 장소죠. In the accounting department. 그 다음, 당신은 무슨 학교를 졸업했습니까? 예. 자, 졸업했습니까? 부터 먼저 해볼까요? 자, 이 세 개. 과거 질문입니다. 주어 당신 졸업하다 하면 되겠죠. 예. 자, 졸업하다 graduate. 과거니까 did you graduate? 자, 어디 어디 학교를 졸업하다는 어, 전치사는 뭐예요? From입니다. 무슨 학교를 졸업하다 from 무슨 학교가 나오면 됩니다. 근데 무슨 학교라는 의문사가 있어요. 자, 같이 따라서 어디로 간다? 앞으로. What school did you graduate from? 무슨 학교를? 자, 이렇게 what이 있고 또 which가 있네요. 네. What은 넓은 의미의 선택입니다. 아주 어, 참 무슨 학교 애매하죠. 너무 많으니까. 이건 좁은 의미의 선택. 예, 어떤 한계적인 것이죠. 회사가 나왔어요. 그 거기 그 안에서. 음, 그렇기 때문에 예, 그때는 which입니다. 좁은 의미, 넓은 의미 그런 차이가 있죠. 나는 연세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네, 특별 학교를 어, 얘기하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발음상 이걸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네. 자, 나는, 네, 나는, 나는. 네. 그 다음에 맨 끝에 동사 졸업했습니다. 과거군요. 자, 졸업하다가 나왔습니다. 이것의 과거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많이 이로 끝났네요. Graduated. 자, 이로 끝난 D만 붙였습니다. 자, from 나오겠죠. From 연세 University. 자, 여기요. 에, 어, 연세한다 그러면 우리 이 우리말로 어, 애는 보통 이로 끝나죠. 어, 맞습니다. 많은 영어에 누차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영어에서 이로 끝나는 단어는 어때요? 발음이 안 되죠. 발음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연수한다고 해서 에스이만 하면 연수라 연수가 된다. 연수. 연수대학이 돼요. 그건 연세하고는 전혀 동떨어진 이름이죠. 그래서 뭘 붙였을까요? 내가 그분들한테 <laughs> 내가 물어보지는 않았죠. 당연히 훌륭하신 에, 학교이기 때문에 당연히 아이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연세, 연세하고 비슷하, 비슷하게 된 거죠. 음? 연세 또는 한세 다 I가 붙여있죠. 자, 그건 뭐예요? 음, 발음을 가까이 한 겁니다. 근데 I가 안 붙으면은 이, 이 발음이 에라는 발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어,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겁니다. 네. 연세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전공했습니까? 예. 당신은 무엇을 전공했어요? 자, 그러면은 전공했습니까? 해볼까요? 자, 이건 알죠? 전공하다. 자, 무엇을 전공하다? Major. Major는 무엇을 전공하다는 얘기입니다. 무엇을. 자, 여기는 무엇을, 여기, 여기에 나가겠죠. 무엇을, 대명사. 음. 뭐예요? What이죠. 근데 의문사는 어쩌다? 앞으로 한 거죠. 앞으로. What did you major in? What did you major in? 자, 무엇을 전공했어요? 다음이요. 나는 경제학을 전공했습니다. 자, 나는, 예, 전공했습니다. 과거입니다. 뭐예요? Major in. 그렇죠? Major in입니다. 자, 전공했습니다. 뭘 경제학을? Economics. 경제학을 전공했습니다. 자, 무엇을 전공하다? 아, major입니다. 자, 과거니까, 자, 과거 형태가 왔습니다. 여기도 e는 발음 없습니다. 그렇죠? 아, 이걸 보니까 지금 이 십칠 강은 인터뷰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어, 표현들로 되어 있습니다. 예, 입사라든가 그럴 때 많이 쓰이는 예, 과거의 경력 등을 묻고 있죠. 네. 다음 보겠습니다. 나는 경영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예, 나는 받았습니다. 나는 받았습니다. 얻다. 예, 그런 표현을 씁니다. 얻다. Obtain. 과거죠. 네. 경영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석사학위. 경영학 석사학위. 아, Master's degree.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아, Business Administration. 경영학에서 석사학위. 그러니까 경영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엠비에이라고 그러죠. 경영학을. 경영학 석사를. 다음이요. 당신은 삼성에서 무슨 업무를 취급했습니까? 어, 자, 무슨 업무? 자, 보시죠. 이 세 개 한번 해보실까요? 음. 자, 무슨 육가원칙이 나왔습니다. 업무는 뭐예요? 비즈니스죠. 과거죠. 주어 뭐예요?
자, what business did you? 그렇죠. 무슨 업무를. 그 다음 맨 끝에 뭐예요? 동사. 취급했습니까? 앞에 과거 조동사 나왔으니까 본동사. Handle. 어디에서? 삼성. 삼성, 삼성에서. 자, 취급하다 handle. 취급하다 사실은 무슨 업무 이렇게 해야 되죠. 무슨, 자, 의문사 때문에 앞으로 갔죠. 아, business. 어, 요즘 그 인터뷰 하는데 에, 좀 뭐, 뭘 해야 될지 준비할지 모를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기본적인 것을 이렇게 해 놓으시면은, 해 놓으면은, 자, 어떤 질문도 거기에 맞춰서, 어, 자, 적당한, 적절한 답을 할 수 있겠죠. 음. 어, 어떤 분이 급한 김에 에, 갑자기 메일이 왔어요. 인터넷에서 봤다 그러면서 인, 에, 인터뷰 준비를 하는데 급히 좀 해줄 수 없느냐. 어, 그런 게, 그게 되겠어요? 네, 이렇게 절차적으로 쭉 하셔야 되지. 예. 자, 다음이요. 나는 기술자로서 일했습니다. 예. 나는, 나는. 자, 좋습니다. 일했습니다. 과거입니다. 자, 과거 이디가 나왔군요. Worked. 뭐뭐로서 자격은 뭐로 하죠? 기술자로서. 자, 뭐뭐로서 자격을 이거 쓰죠. As. 기술자, engineer. 자, as an engineer. 기술자로서 일했습니다. 에, 오늘 에, 십칠 강을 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수강했던 내용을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What time did you leave your office last night?
I left my office at around nine o'clock.
I visited their office yesterday.
What did you have for lunch?
I had bulgogi and kimchi.
Did you enjoy lunch? Yes, I did.
I didn't want to go there.
Why didn't you drop in my office?
When did you start to work at Samsung?
I started to work there five years ago.
What time did you finish writing your report?
I finished writing my report at around nine o'clock.
Where did you work?
I worked at Samsung.
When did you retire from your work?
I retired about ten years ago.
Which department did you work in?
I worked in the accounting department.
What school did you graduate from?
I graduated from Yonsei University.
What did you major in?
I majored in economics.
I obtained a master's degree in business administration.
What business did you handle in Samsung?
I worked as an engineer.
네, 원어민 발음 잘 들으셨습니까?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